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파워엔돌핀 건강전도사 김정옥 강사 인사드립니다. 안녕. 장부 힐링 소리 웃음이 있습니다. 치매 예방도 되고 뇌가 건강해지는 소리예요. 간이 좋아지는 소리. 뭐냐면은요, 이게 손가락을 지압을 한번 해주면서 하겠습니다. 면역력이 쑥쑥 올라가는 운동이에요. 지압 운동. 손톱 밑뿌리를 지압을 해주시면서 저를 따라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간이 좋아지는 소리 훈련. 가갸, 거겨, 고교. 시작. 가갸, 거겨, 고교, 구규, 그기. 한 번 더. 가갸, 거겨, 고교, 구규, 그기. 네, 이렇게 입으로 발음을 이런 식으로 자꾸 하시면 얼굴이 동안 얼굴 된답니다. 여러분들 이뻐지실 거예요. 자, 두 번째 검지, 심장이 좋아지는 소리. 자, 나, 니은 니은으로 시작됩니다. 나, 냐, 너, 녀, 시작. 나, 냐, 너, 녀, 노, 뇨, 뉴, 뉴, 느니. 네, 한 번 더. 나, 냐, 너, 녀, 노, 뇨, 누, 뉴, 느니. 네, 자, 중지. 비장, 이장이 좋아지는 소리입니다. 자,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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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며, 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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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음이 잘 안 돼요. <laughs> 시작. 마, 마, 뭐, 며, 모, 묘, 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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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 피부가 좋아집니다. 예, 이거를 많이 지압을 해주면, 그리고 면역력이 쑥쑥 올라가요. 손톱 밑뿌리를 지압하고 있습니다. 한 번 더. 마, 마, 뭐, 며, 모, 묘, 무, 뮤, 무, 미. 피부가 아주 좋아집니다. 자, 약지. 폐가 좋아지는 소리 훈련을 합니다. 검버섯이 없어지고 피부가 하얀 피부로 바뀌고요. 멜라닌 색소가 부족하신 분들한테도 아주 좋답니다. 이 손가락을 지압을 해주시면요. 자, 사, 사, 서, 셔, 소, 쇼, 수, 수, 스, 시. 한 번 더. 사, 사, 서, 서, 소, 소, 수, 수, 스, 시. 신장 콩팥이 좋아지는 소리.
자, 뼈와 골수와 생식 기능을 좌우한대요. 이게요, 이 새끼손가락이. 아야 시작. 아야, 어여, 오요, 우유, 의이. 한 번 더. 아야, 어여, 오요, 우유, 의이. 네, 잘하셨어요. 자, 이번에는 반대손을 지압하면서 볼풍선을 한번 불어보겠습니다. 파! 이렇게 크게 한번 불어보시고 분 다음에는 파 하면서 최불암 웃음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최불암 선생님 웃음. 시작. 한 번 더. 자, 지압을 하면서 손톱 밑뿌리 지압을 하면서 합니다. 볼풍선 시작. 네, 잘하셨어요. 자, 다음 검지. 이제 쭉 빨아주세요. 한 번 더. 중지. 자, 이번에는 혀 운동을 합니다. 혀를 굴려줍니다. 세 번. 반대로. 네. 자, 이제 약지를 지압을 하면서 손톱 밑뿌리 지압하면서 입천장을 혀를 쭉 올려주세요. 혓바닥이 기역자로 되게 지압하면서 <laughs> 네, 새끼손가락. 자, 이번에는 혀를 위아래로, 아래로, 위아래로 굴려주세요.
아우, 아, 시원하다. 네, 잘하셨어요. 이번에는 깍지를 끼시고, 자, 흔들어 주세요. 아하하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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작게 하면서도요, 몸을 다 발까지 움직이면서 하는 거예요. 여러분, 제가 아까 강의할 때는 여럿이 할 때는 막 크게 해도 되는데 여기가 혼자 할 때는 좀 크게 하기가 그래요. 그래서 상황에 맞춰서 소리는 강약을 조절을 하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도 옆에 장애가 없으면 큰 소리로 웃으시고, 장애가 있으시에는 그냥 소리를 적게 하시고 몸은 그냥 움직이면서 하세요. 전신이 움직이게. 아셨죠? 네. 그래서 자, 좋은 명언을 하나 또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따라 해보겠습니다. 가짜 친구는 소문을 믿고 진짜 친구는 나를 믿는다. 다시 한번, 가짜 친구는 소문을 믿고 진짜 친구는 나를 믿는다. 네, 여러분 정말 진짜 친구를 인생 살아가면서 한 3명 정도 잘 만들어 놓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아주 평생이 행복하답니다. 그래서 가짜 친구들이 많잖아요. 저는 그래서 친구를 잘못 사귀고 내 마음을 다 주고 해갖고 그런 못된 친구들을 사귀어가지고 사기를 당하고 그랬습니다. 여러분들은 절대 그런 일이, 이 방송을 들으신 분들은 절대 사기 당한 일이 평생 동안 없기를 바랍니다. 네, 혹시 돈거래도 절대 안 하셔야 합니다. 돈거래 하시면 피눈물을 볼 수도 있습니다. 돈을 줄 때는 받을 생각을 하지 말고 주랍니다. 빌려줄 때 받을 생각을 하고 받으면 정말 정말 나중에 땅을 치고 통곡을 하게 됩니다. 한이 맺히게 됩니다. 그래서 가급적이면 돈거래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자, 긍정을 끌어당기는 마법의 비법이 있습니다. 혹시 여러분 그게 무엇인지 아세요? 감사합니다. 항상 감사하면서 사셔야 행복하대요. 그래서 여러분, 제가 날마다 감사를 노래 부르고 살잖아요. 그래서 여러분 저를 한번 따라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러니까 감사, 그럼에도 감사, 그럴수록 감사, 그것까지 감사. 오늘도 감사, 내일도 감사, 이래도 감사, 저래도 감사.
한순간순간 매일매일 감사하면서 살아요. 범사에 감사하면서 살아요. 그러면 날마다 행복하고 웃음도 그만큼 잘 나옵니다. 혼자 웃음 운동을 하려고 그래도 웃음이 안 나온다는 분들이 많아요. 감사해 보십시오. 그러면 혼자 웃어도 웃음이 잘 나옵니다. 아, 나는 감사해. 웃음 치료 운동을 할 수 있어서 너무 감사해. 신이시여 감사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부처님 믿으신 분은 부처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하시고, 하나님 믿는 분들은 하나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하면서 감사 노래를 항상 부르시기 바랍니다. 저는 물 한 잔을 마실 때도 속으로 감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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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 한 서너 번에 나눠서 마시면서 감사를 한 10번을 한다 생각하고 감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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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이렇게 마십니다. 여러분도 그렇게 하실 줄 믿습니다. 그러면 그만큼 이 물이 또 보약이 된답니다. 웃음도 그런 마음으로 웃으면 정말 정말 보약이 됩니다. 아주 몸에 좋은 비싼 보약도 이게 뭐 얼마나 정말 몸에 들을라나, 이 약 먹고 나슬라나 이런 마음을 먹고 비싼 보약이라도 먹으면 절대 효과가 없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항상 긍정적인 생각을 가지고 약을 먹을 때도 그렇고 이렇게 웃음 치료 운동도 할 때도 그렇고 웃음 치료 운동이에요. 이렇게 일부러 웃으면서 막 몸을 움직이면서 하는 게. 그래서 웃긴 일이 있을 때만 웃는 건 누구나 할 수 있죠. 그런데 웃을 일이 없을 때도 내가 웃음 운동을 해야 되잖아요. 웃길 일이 별로 없으니까. 그래서 여러분들이 웃음 연습을 많이 하고 사셔야 행복한 삶이 됩니다. 다시 한번 웃음 연습 작은 소리로 저는 할 테니까 큰 소리로 한번 해보세요. 자, 웃음 시작. 아하하하하하하하하. 아, 감사해요. 아, 너무 좋아. 기분이 너무너무 좋아요. 네. 행복하시죠? 기분 좋죠? 이렇게 해서 매일매일 연습하시면 너무너무 잘하시게 됩니다. 희망을 가지세요. 내 몸이 건강해지고 행복해지고 이보다 더 좋은 멋진 삶이 어디 있겠습니까? 네, 날마다 날마다 웃고 사시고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좋아요와 구독 버튼 안 눌러주신 분들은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 구독자가 돼주신 우리 회원님들께 진심으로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고맙습니다. 축복합니다. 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 아하하하하하하하. 박수. 네, 감사합니다. 네. 네, 반갑습니다. 파워 엔돌핀 건강전도사 김정옥 강사 인사드립니다. 네, 잘 지내셨죠? 매일 웃음 연습 잘하고 계시죠? 네, 고맙습니다. 네, 이제 이번에는 웃음송을 한번 제가 해보겠습니다. 한번 따라서 해보세요. 아리랑 노래에 맞춰서 하는 건데요. 웃어요, 웃어요, 웃어보아요. 이런 식으로 하는데요. 자기 무릎에다가 허벅지에다가 박수를 이렇게 하냐면요. 이쪽을 책상에다 해도 되죠. 여기서 안 보이니까 책상을 할게요. 무릎 반대쪽, 그러니까 오른쪽, 왼쪽, 자, 이렇게 웃어요, 웃어요, 웃어보아요. 웃으면 행복이 찾아온다네. 나를 버리고 가신 행복도 웃으면 행복이 찾아온다네. 잘하셨어요. 이렇게 하는 거예요. 자, 허벅지를 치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시작. 시작. 웃어요, 웃어요, 웃어보아요. 웃으면 행복이 찾아온다네. 나를 버리고 가신 행복도 웃으면 행복이 찾아온다네. 자, 배에다 힘주고 웃음 운동 시작. 아하하하하. 발을 굴리면서 아하하하하 도리도리 하면서 우하.
손바닥만 다시 한번 시작. 좋아라. 아, 행복해. 사랑해요.